네, 이 7월이 점점 가고 있고 또 8월이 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더욱더 말씀으로 바로 서고 또 힘들 때마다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의지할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으로의 삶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 것을 믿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기도와 또 말씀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사사기의 말씀입니다. 사사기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은 기드온에 관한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기드온이 어떤 존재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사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기드온이구나라는 것을 새삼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이구나, 복음의 증인이구나, 이것을 기드온을 통해 알아야 하고, 또 우리가 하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것과 그 하나님의 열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동참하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깨달아야겠죠. 지금 여름 캠프를 위해서 꽤 많은 청년들과 그리고 각 부서들이 기도하고 또 최선을 다하여서 섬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신앙의 근력과 신앙의 지구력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들어보면은 준비하시는 그 스태프들이 밤 11시까지 정말 이 여름 캠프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직장을 퇴근하고 이곳에 와서 저녁도 거르고 그와 같이 애쓰고 수고하는 모습이 드러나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애쓰고 수고하는 것이 십자가이며 주를 위해 감당한다면 어떻게 보면 오히려 힘이 나고 어떻게 보면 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데, 점점 더 어떻게 보면 몇몇 사람들에게겠죠, 지친다. 그리고 내가 이것을 하는 이유는 하면서 여러모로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청년들이 있어요. 그런데 주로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뭐냐면 자기의 열심이, 자기의 애씀이, 이 수고가 결국 바닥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비난하거나 그 부분에 대해서 정죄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바로 경건의 훈련이라는 거예요. 경건의 훈련이란 뭐냐? 내가 주의 일을 하니까 점점 힘이 나고 점점 복을 받고 점점 잘한다라는 게, 그것도 또 하나님의 은혜이긴 하지만 내가 결국 내 힘으로는 되는 게 하나도 없구나. 결국 내가 애를 쓰면 애를 쓸수록 나는 죄인으로구나. 이것을 깨닫는 것이 더 큰 복이라는 사실이에요. 당연히 사람으로서, 육신으로서 우리가 이 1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힘든 기간이 언제죠? 바로 7월과 8월입니다. 덥고 습하고, 근데 거기다가 또 더 열심히 해야 할 일이 어디냐면 여름이에요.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서 섬기고 포기하고 또 더 하나님께 나가야 하는 시간이죠. 그런데 딱 보면 나눠져 있어요. 그럴수록 안 오시는 분들이 더 많아져요. 그럴수록 더 하나님께 부름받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사람 많아요. 뭐 제가 뭐 잘한다 못한다 그건 말하고 싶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냐? 거기서 우리의 한계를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의 신앙이 바닥이라는 것을 알면 되는 거예요. 그거면 대충분해요. 그거만으로도 은혜인 거예요. 그래야 주님이 하시죠. 그래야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더, 그리고 뭐 더 크게, 그게 별로 중요하잖아요. 우리는 결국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 그러니 우리를 전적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큰 능력이 되셔서 그냥 우리는 주님이 하시는 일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보기에는 실패자 같고 세상이 보기에는 포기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럴수록 우리를 주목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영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립니까? 기드온과 300 용사는 싸워서 승리한 용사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미디안 적진을 혼란스럽게 하고 이미 기드온의 이야기를 들은 바알과 다투어 죽지 않은 기드온에 대한 소문을 저 미디안 14만 5천 명에게 퍼뜨려서 뭐 숫자는 많은데 그들의 마음속엔 이미 지옥 같은 거예요. 저 신을 이긴 기드온이 오면 우리는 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조성해 놓은 거예요. 그들이 가져간 세 개의 무기는 싸움의 무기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승리하셨다라는 승정보를 올리기 위한 세 가지 도구였던 것뿐이에요. 나팔, 그 나팔이 뭐죠? 쇼파르, 양각 나팔을 부니 그 양각 나팔은 유대인의 절기 가운데에 대참회일에 부르는 나팔이에요. 그 나팔이 불려질 때에 유대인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엎드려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내 한 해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그러면 그 나팔이 어디까지 가죠? 요한계시록에 바로 나팔이에요. 일곱 나팔. 마지막 일곱 나팔을 불 때에 진짜 믿는 사람이 드러나요. 그리고 구원받는 자가 드러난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 나팔이 그런 의미예요. 나팔을 불 때에 내가 가슴을 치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음에 인정하며 회개할 때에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또다시 나팔을 불 때에 그 나팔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질 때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항아리 깨죠. 그 항아리 안에 뭐가 있었어요? 횃불입니다. 항아리는 바로 비어진 우리의 이 육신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 없으면 텅 빈 공허함이에요. 주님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 질그릇 같은 존재예요. 그걸 깨야 숨겨진 횃불, 다시 말하면 예수, 성령이 우리 안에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실력은 언제 나타나느냐? 공허하고 혼돈이 찾아오고 질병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올 때, 내 육신의 질그릇이 정말 말씀으로 깨지고 기도로 깨질 때 내 남은 것은 오직 성령밖에 없구나, 나를 구원하신 분은 예수밖에 없구나라는 걸 깨달았을 때 이게 축복입니다. 위기를 막 넘고 뛰어넘고 피하고 이게 아니고 위기를 맞닥뜨려서 내가 완전히 꼬꾸라질 때, 그때가 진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거 안 하려고 아둥바둥 살다가 도망가고 피하는 사람에는 승리가 없어요. 철저하게 고난 앞에 내가 깨져버리고 부서짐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는 게 하나도 없구나, 주님이 하시는구나, 주님이 예비하셨구나, 주님이 예정하셨구나, 주님이 섭리하셨구나를 깨닫는 것이 진짜 승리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나팔 불고 항아리 깬 상태에서 이미 그건 승리한 거잖아요. 그리고 횃불 딱 드니 어떤 일이 벌어진 걸 보여주십니까? 서로 이 미디안 군사들이 찌르고 그리고 소리 지르고 그리고 불안한 것을 그대로 말씀으로 보여주시고 성령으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걸 보지 못하는 자는 성령의 역사함이 없고 말씀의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어두워서 이기는지 지는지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눈앞에 보이는 것만 우리가 300명인데 어떻게 14만 5천 명이 이길까? 그 두려움 때문에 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그 모든 전쟁은 하나님이 다 중심이 되시고 역사하실 때, 다시 말해서 여러분 안에 인생의 전쟁은 승리하는 방법은 세 가지다. 회개하고 내 육신의 질그릇을 깨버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사는 것과 또 말씀에 승리하여 성령이 충만한 삶을 구하는 것만이 우리가 영생과 구원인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참여하는 거예요. 그 주님이 다 이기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이게 바로 기드온의 300용사와 미디안 14만 5천 명의 싸움의 승리의 결과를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 이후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위의 말씀을 보면은 이제 미디안의 14만 5천 명이 거의 전멸하다시피 합니다. 15,000명만 남겨놓고 그곳에서 서로 싸우다 다 죽어요. 이제 기드온이 300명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쫓습니다. 끝까지. 이제 기드온과 300 용사가 해야 될 거예요. 끝까지 전멸시키는 것. 악으로부터 죄로부터 끝까지 승리하기 위해서 달려갈 때에 그들이 도망치는 도피로가 어디냐면 요단 동편이라고 성경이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8장 말고 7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7장에 요단 동편으로 도망을 하고 있는데 그 요단 동편은 이미 기드온이 알고 있어요. 거기는 어디냐면 바로 나머지 세 지파, 요단 서편으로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가축들이 많아 섬기게 한 그 세 지파가 있는 곳으로 하나님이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에게 명령하여 수로를 끊고 수로를 막고 도망하는 그들을 다 전멸시켜라 라고 이제 기드온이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때에 그 미디안의 두 방백이 죽죠. 그 방백을 에브라임 지파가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1절과 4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제 에브라임 지파가 찾아오죠, 기드온에게. 그러면서 화를 냅니다. 왜냐하면 왜 너희들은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 왜 이 전쟁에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라고 하면서 이미 다 끝난 전쟁을 마무리해 놓고서는 왜 참전하지 않게 하였느냐라면서 기드온에게 화를 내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봤을 때에 정말 그들이 참전하지 못해서 기드온에게 그런 말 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여기에는 전제가 있어요. 바로 사사기 5장에 보면은 드보라와 바락이 승리하고 나서 찬가를 부르는데 그 찬송에 보면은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에 대한 언급이 나와 있어요. 그 지파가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오질 않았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5장에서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다면 자기 소견대로 살았던 지파가 요단 동편은 약속을 했거든요. 여기서 전쟁이 나면은 반드시 물 건너와서 함께 싸우기로. 그런데 자기 소견대로 자기들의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살았던 그들에게 이 전쟁의 의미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다시 드보라 때 주지 않았던 그 기회를 저 미디안 적군들이 그 태강로로 하나님이 지나가도록 하신 거예요. 그리고 승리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걸 하나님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깨닫지 못하냐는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하니까 교만해져서 기드온과 300용사 승리한 것까지도 우리의 전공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드온에게 와서 왜 우리는 참여하지 않게 부르지 않았느냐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드온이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였냐는 거예요. 싸운 게 아니에요. 기드온이 말하잖아요. 아우, 오늘 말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드온이 어느 지파죠? 바로 므낫세 지파라 그랬죠? 므낫세 지파는 뭐냐? 요셉의 두 아들인 맏이가 므낫세고 둘째가 에브라임인데, 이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할 때에 어긋나 축복을 했죠. 에브라임에게 장남의 축복을 주고 그리고 므낫세에게 차남의 축복을 줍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부를 때 기드온이 첫 번째 거절한 이유 중에 뭐냐면, 나는 므낫세 지파 중에 작은 자입니다. 축복을 제대로 받지도 못한 자입니다. 라고 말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브라임은 나름대로 자부심이 있었던 거예요. 왜? 에브라임을 축복하셨으니까. 그러나 그 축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중요한 것은 기드온의 겸손이라는 거예요. 기드온이 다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하고 좀 싸울 여력이 없어요. 지금 빨리 남은 저 미디안의 남은 병력을 다 전멸시켜야 되는 게 그의 사명이고 그의 방향이에요. 그러니 자기들끼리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서로 전공을 가지고 높다 낮다 할 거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겸손과 온유로 누굴 높여줍니까? 실제로 이긴 건 기드온이지만 결국 에브라임이 자꾸 분노를 하고 화를 내니까 그래도 같은 지파니까 그래, 아비에셀의 이 첫 포도 끝물보다 너희들 에브라임이 정말 더 낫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높여주고 그냥 화해시키는 거예요. 이 교회의 진정한 승자는 누구냐? 나 자신이 예수를 닮아 겸손하고 온유하여 그냥 주님과 함께 끊임없이 멍에를 매며 내가 맡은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는 성도가 승자예요. 그거 하지도 않고 옆에 가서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와서 왜 나에 말을 안 했냐, 아무것도 안 해놓고서는 나에게 이런 걸 해줬어야지 라고 하는 대우를 받기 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결국 전쟁도 하지 않고 마무리를 해놓고서는 그 마무리가 자기 했다고 더 높여달라고 더 높여달라고 자기 더 해결해달라고 자기 이름 높이고 자기 명성 높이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주의를 하다가 억울함을 당할 수가 있어요. 교회에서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믿음을 지킨다고 해도 결국에는 이런 사람들이 찾아와서 내가 마무리하지 않았냐? 왜 내 이름 높이지 않냐? 왜 나를 인정하지 않냐? 인정 욕구, 칭찬 욕구에 빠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세상에서는 패자면서, 세상에서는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교회 와서 높임 받기 원하고, 교회 와서 그 직분 가지고 와서 내가 그 직분이 높은데 왜 나를 부르지 않느냐? 왜 그 일을 하지 못하느냐? 결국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아십시오. 오건사회 왜 하나님 이런 말씀 주신 거예요? 묵묵히 하시니까 그냥 그거 하라는 거예요. 겸손과 온유로 그냥 가는 하나님의 복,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높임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야, 초대받으면 상석에 앉지 마라. 앉지 마라. 그냥 저 끄트머리에 앉아라. 주인이 상석으로 부를 때 앉아라. 그 뭐예요? 아버지가 너를 부를 때에 거기 앉아라. 그러나 부르기 전까지는 끝까지 너의 일이 끝물이라도 그거를 묵묵히 감당해라. 누가 인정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인정하신다. 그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아는 자는 결코 자기 이름을 내세우지 않아요. 자기 명성을 드러내지 않다는 거예요. 기드온은 그러나 낮췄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죠. 아비에셀의 만물의 포도보다 이 끝물, 에브라임의 끝물이 낫지 않습니까? 마무리가 낫지 않습니까? 이러고 높여줘 버리는 거예요. 왜? 자기는 사명이 있으니까. 끝까지 미디안에 남은 이 병력들을 다 몰살시켜야 되니까. 또 오늘 말씀에 어떤 에피소드가 나와 있습니까? 바로 이 끝 찾아가고 있는데 여기 말씀에 보면은 피곤한지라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자, 4절 끝에 보세요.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랬단 말이에요. 그 피곤이라는 말은 육적인 피곤이 아니라 전쟁을 갑작스럽게 준비하다 보니 승전할 수 있는 도구 3개만 준비하고 장기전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피곤하다는 말은 강을 건넜는데 이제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계속 먹으면서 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들의 도피로는 어디라고요? 결국 요단 동편에 있는 세 지파, 뭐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파니까 우리가 도와주려니 하고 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5절에 그가 숙곳에 이르러 이렇게 돼 있어요. 숙곳. 숙곳이라는 곳이 어디냐면 갓지파가 차지한 땅이에요. 갓지파가. 그러니까 요단 동편의 땅이죠. 그래서 그들 백성에게 요청한 거예요. 떡덩이를 좀 우리에게 주라. 300명의 떡덩이를 달라. 지금 우리가 미디안 지금 군사와 쫓고 있다, 싸우고 있다라고 이제 언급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6절에 숙곳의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죠? 끝에 보세요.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누구죠? 세바와 살문나라고 하는 미디안의 왕들을 쫓고 있는데 그들은 오히려 미디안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 아니, 너희들 300명이다. 그리고 저들은 남아있는 병력이 15,000명이다. 수적으로 봐라. 니들이 어떻게 저들을 이길 수 있냐. 아직 소식을 못 들은 거예요. 하나님의 전쟁을 못 들은 거예요. 그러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저렇게 병력을 보는데도 아직도 너희들이 이긴다고 생각하느냐? 라고 업신여긴 거예요. 그러니 그 업신여김을 당하면서도 또 어디로 갔느냐? 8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브누엘로 올라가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똑같이 숙곳 사람에게 브누엘 사람에게도 내가 피곤하니 먹을 것을 달라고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도 뭘 본 거예요? 숫자를 본 거예요. 15,000명의 병력이 여전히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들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저 적병들의 숫자를 보며 두려워하여 도와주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일을 하다가 보면은 우리는 우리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아, 도와주려니. 교회 안에서 교회를 하는데 도와주려니. 아닙니다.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오히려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가 거룩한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 거룩함에 동참하지도 아니하고 동참하지 않으면서 불구하고 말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우리 공동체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렇게 보십시오. 절대로 겸손과 온유한 사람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의 본질을 찾죠. 그 본질은 뭐냐? 주님께서 하시면 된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 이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말씀에 이제 이후에 보면은 그 숙곳과 브두엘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손에 맡겨 칩니다. 다 칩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말이에요. 모든 걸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그 과정에서는 거룩하고 복된 일이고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꽃길은 아니다. 예수님이 좋은 일이라는 건 결국 십자가를 지는 좁고 협착한 좁은 길을 가는 그 길이다. 그러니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자꾸 이것을 하니 끝에는 보상이 있을 것이다. 끝에는 복받을 거다. 끝에는 잘 될 거다. 그 생각조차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 생각조차. 기도하면 복받을 것이다. 이미 그거는 틀려버린 거예요. 기도가 복이 돼야죠. 섬김을 허락하심에 복이 돼야죠. 나를 갇히게 하시고 나를 어렵게 하신 것도 복이죠. 왜? 내가 그동안 주님을 보지 못했고 주님이 주시는 복만 누리고 살았으니까. 그 시간 속에 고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셨다는 것은 본질 예수, 그 예수로 충만할 수 있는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것을 이 말씀과 성경은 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으로 간증한 한 남자 성도의 이 간증을 좀 소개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그는 모태신앙이고 그리고 그는 정말 믿음이 좋은 자였습니다. 그런데 늘 남 눈치를 보고, 그러니까 자존감이 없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러분, 그거 생각할 거 없어요. 남이 뭐라 생각하든 나는 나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혹여나 말을 하면 이 사람이 나에게 이런 반응하겠지, 그래서 말 안 할란다. 그냥 나는 그냥 모른 체 할란다. 하고 싶은 걸 못하고 눈치 보며 살았던 사람이랍니다, 이 성도가. 그런데 그러다 보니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전도조차 왜 못하냐면 거절당하는 두려움 때문에 그게 너무 싫어서 40년 평생 누구에게 예수 믿으라, 교회 다녀라 라는 말을 한마디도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친한 친구들에게 별말을 다 하면서도 예수 믿으란 말 한마디 못하는, 나의 가장 소중한 예수를 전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40대가 돼서 만나가지고 예수를 제대로 믿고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이미 40대 간 친구들은 마음이 굳어갖고 친장 20대의 10대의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이라고 하는 후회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남자 성도가 하는 말이 뭐냐? 내가 마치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기회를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입술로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만 하면 도움이 되는 자였는데 40대가 되어 예수 믿으란 말 한마디 못하는 내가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수꽃이고 내가 브누엘이구나. 내가 전해봤자 누가 이거를 들을까? 차라리 내가 잘 돼서 내가 잘 되는 모습만이라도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게 맞지. 성공한 모습으로 이제 맞지. 그러면서 찾아온 게 뭐냐면 내가 어떤 상황이라도 복음 증거의 사명을 하나님 믿고 해야 되는데 결국 저 사람들의 생각, 사람들의 형편, 사람들의 어떤 상황을 보면서 복음 증거하지 못하는 것이 말씀을 통해서 해석이 된 거예요. 내가 수꽃이고 내가 브누엘이구나. 믿음이 없어 기드온처럼 300명이라도 끝까지 저 미디안 백성 15,000명까지도 내가 차지하고 점령하겠다라는 그 믿음이 없음을 성령님이 이 말씀으로 간증한 어떤 남자 성도에게 고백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일은 맞습니다라고 우리는 기도하죠. 저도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 맞습니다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뭘까요? 합리화할 수 있어요. 내가 직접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정말 그 사람의 마음이 열린 것을 주님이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저 사람은 거절할 거야, 저 사람은 안 들을 거야 라고 하면서 우리는 차라리 기도하자, 기도하고 끝내자. 마치 기도가 도피처인 양 복음을 전하지 못한 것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이 이 남자 성도의 간증처럼 있지 않는가.
여름 캠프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저들의 일이야. 우리는 기도로 도와야 돼. 물론 맞죠. 기도로 도와야 되죠. 그러나 그 기도가 도구만 되는 것이 아닐까요? 진짜 전심을 다하여서 만나는 그 수고하는 이들을 향해서 수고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는 격려와 축복과 칭찬을 아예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기도하면 된다. 아니, 기도조차도 하지 않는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그 간증한 남자 성도와 같이 어쩌면 우리가 쑥꽃이고 우리가 브누엘 같은 존재가 아닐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는 건 저쪽이 아니에요. 우리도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일은 기드온과 300용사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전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예요. 다만 원하시는 게 뭐냐? 자기 소견대로 판단하지 마라. 오늘 오건사이도 마찬가지. 오건사이 오늘 메시지가 뭡니까? 주의를 하다 보면 그런 정말 믿었던 사람들이 잘하고 있는데 뭐라 할 수도 있다. 상관하지 마라. 그리고 도와달라 했는데 안 도와줄 수 있다. 걱정하지 마라. 그거는 오건사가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하시는 거다. 주님이 하시는 거. 선교 제일조국교회의 사명은 기도로부터 시작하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도한 자를 준비시키고 반드시 일하도록 쓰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바 기도로 끝내지 말고 하나님 기도하니 주여 내 입을 열게 하시고 내가 반드시 내 평생에 예수 복음 전도하는 전도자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해주시옵소서라는 막연한 질문보다 여러분, 이 리더에게는 구체적인 요구를 해야 돼요. 기도는 구체적 요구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나를 말하게 하소서. 복음 증거하게 하소서. 여러분 안에 약점이 있죠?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약점을 알게 하실 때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이게 약점입니다. 그러니 이걸 극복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을 주시옵소서. 복음을 위해서라면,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주님 기회 주시고 역사하시면 분별하게 하시고 그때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안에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대로 선교 제일조국교회 입술로 계속 반복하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타이밍을 주시옵소서. 만날 수 있는 타이밍과 그리고 내가 말할 수 있는 타이밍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준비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성도의 사명을 감당하여 한 영혼 한 영혼을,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이요, 얼마나 복받은 자인지 아세요? 요나서를 보면 알아요. 여러분은 요나처럼 아우 전도 안 해, 나 바빠 그러면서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도 거기 원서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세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추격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추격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잘못된 길을 도망가도 추격이라는 말은 쫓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능동적으로 움직이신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도망간다 해도 추격하시는 하나님, 추격하시는 하나님. 그 추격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닮아 우리도 끝까지 전도 대상을 선정하고 전도 대상을 가지고 기도하고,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차례 한 차례 한 차례 계속 주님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추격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그를 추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예수교회가 전도하는 교회, 주예수교회가 생명 살리는 교회, 주예수교회가 뭐 자꾸 해외 선교 이러지 말고 그냥 우리 교회 안에서도 쓰러지고 넘어진 자 돌아보며 하나님의 추격하심을 믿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작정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지는 인생 되어 내 인생 급급하게 살아가는 자기 소견대로 사는 그런 현세적 그리스도인 말고 내세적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오건사의 축복, 전도의 축복 누리고 또 봉사의 축복 누리고 헌신의 기쁨 누리고 충성의 열매 맺고 그거로 자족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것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는 오늘 오건사회와 새벽 기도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